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여보세요? 어린이 박물관이죠? 오늘 2시 표 예매했는데요. 혹시 일찍 도착하면 1시에도 들어갈 수 있는지 해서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시면 입구에서 2시 관람권은 환불받으시고 1시 관람권을 새로 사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박물관 안에 식사가 가능한 곳이 있나요?
따로 식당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신 3층에 가족 쉼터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준비해 오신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보세요? 어린이 박물관이죠? 오늘 2시 표 예매했는데요. 혹시 일찍 도착하면 1시에도 들어갈 수 있는지 해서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시면 입구에서 2시 관람권은 환불받으시고 1시 관람권을 새로 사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박물관 안에 식사가 가능한 곳이 있나요?
따로 식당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신 3층에 가족 쉼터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준비해 오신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23번, 24번.